자, 온세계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사십, 예, 사십 몇 회차죠? 사십사 회차 에스겔 어, 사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마지막 부분입니다. 에스겔 사십 장에서 사십이 장까지는 성전을 돌아보는 장면이죠. 그래서 요게 이제, 어, 밑에 있지만 요게 이제 동편이에요. 이렇게 들어가서 요 안에 다 돌아보고 이 전체를 빈얀, 어, 미분의, 어, 건물이라 그러고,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성전, 에, 바이트, 바이트라 그러고, 그 다음에 안에 뭐 내전 이런 것들이 있죠. 뭐 뜰, 그리고 방, 뭐 이런 것들 다 이제 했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사십이 장 부분은, 어, 여기 보면, 예, 그 안쪽으로 이제, 예, 가는 그런 또 제사장, 어, 그런 여기 안쪽에 여기 제, 제사장 성직자 방들을 소개하고, 그 다음에 또 나와서 전체적인 치수를 설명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어, 본문을 한번 보실까요? <clears throat> 오늘 본문, 어, 작으니까 좀 잘 안 보이니까 좀 크게 해가지고, 어, 사십이 장 십 절부터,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예요. 자, 좀 더 크게 해가지고 뭐 왔다 갔다 하지만, 그 여러 방이 마당 동편 두꺼운 담을, 어, 담을 의지하였는데 마당 앞과 집 앞에 있는지라. 그 앞에, 앞이 앞에네요. 길이 북향한 방의, 어, 어, 길 모양과 같고 방의 장광이 같으며 또 그 나가는 곳은 그 법대로 하며, 어, 그리고 그 문대로 하는지라. 남향한 모든 방, 방의 문을 따라 길머리에 문이 있는데 곧 동향한, 어, 담 앞에 길이니. 이게 이제 뭐 말이냐면, 어, 여기에 이제 그림을 보면, 여기 보면 안에서 지금 여기, 여기, 여기 동쪽이 동향한, 예, 요 문 이야기죠. 예, 그리고 이쪽 방은, 어, 여기 동쪽이니까, 어, 예, 요 남쪽이고, 요 북쪽 방과 남쪽 방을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동향한 담 앞에 이, 어, 길이니 그 들어가는 곳이라. 저가 내게 이르기를 말하기를 특별한 처소 앞에 있는 모든 북향한 방과 남, 남편 방은 거룩한 방, 요, 요 이야기죠. 어, 남쪽, 요, 요게 이제 북쪽 방이고, 여기 남쪽 방이에요. 요게 이제 뭐 하는 방이냐, 그 설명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설명이, 에, 그래서 북, 북편방과 남편방은 거룩한 방인데 거기서 어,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이, 성직자가 지성물을 먹을 것이요. 그래서 이거 어제 제가 적용했죠. 에, 그 방에서 교회는 하나님 섬기는 자들, 또 우리 봉사하는 자들이 그 성물, 하나님의 말씀과 그런 것을 먹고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에, 거기서 이제 결국은 먹고 마신다는 거죠. 교제와 거룩, 또 지성물을 거기에서 둘지니 곧 소제, 민하, 속죄제, 하타트, 속건제, 아샴 이런 제물. 어, 요거는 이제 소제 같은 그 제사를, 제물을 두는 곳이다. 대개 이곳은 거룩하니라. 그 방에 제사장이 들어갈 때에 성소에서 나가서 어, 바깥들에 니르지 못하고 어, 그리고 거기서 수종드는 의복을 줄지니 대개 그 의복은 거룩함이요 또 어, 다른 옷을 어, 입고 닛고 백성의 일을 다스릴지라 하더라. 그래서 거기서 옷도 갈아입고 뭐 하는 그런 방이라는 거죠. 방이 필요하죠. 어, 제가 아, 그리고 내전 측량하기를 마친, 예, 내전입니다. 이 내전이 지금 뭘 이야기하느냐? 내전, 예, 내전, 요 안에 있는 요 내전이고, 이건 전체 예, 거룩한 예, 이 건물이고, 어, 측량하기를 이제 마쳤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측량하기를 어, 마쳐 어디까지 읽었죠? 니르지 못하고 예, 동양별로 나가서 예, 어, 제사장이 들어갈 때 성소에서 나가서 바깥들에 니르지 못하고 여기까지 거기서 수종드는 의복을 줄지니 대개 그 의복은 거룩함이야 또 다른 옷을 입고 여기까지 읽었죠. 십오 절 저가 어, 내, 내전 측량하기라 요거 요 하기를 십오 절 마친 마친 후에 나를 데리고 데리고 동양한 문 길로 나가셔 어, 사면을 측량할 할세 저가 측량하는 장대로, 요 장대 칸하죠. 동방 동쪽을, 예, 밑에 이제 뭐 동쪽을 측량하며 오백 장대니 오백 장대입니다. 장대로 봐야죠. 곧 사면을 측량하는 자, 어, 그래서 오백 장대 사면을 측량하는 어, 장대요. 제가 북방을 측량하며 오백 장대니 사면을 측량하는 장대요.
저가 측량하는 장대로 남방을 측량하니 오백 장대요. 저가, 어, 돌이켜, 어, 사방을 향하여 측량하는 장대로 측량하니 오백 장대라. 저가 그 사방을, 어, 측량함에 사면에 담이 있는데 장이 오백 장대요, 광이 오백 장대니, 어, 이거 정사각형으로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어, 분별함이라 이랬는데, 이제 요거는 사실 정확하게 부-, 어, 번역하면, 어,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어, 구별한다는 뜻이에요. 바달, 구별, 구별한다. 네, 이렇게 이제 본문이 되어 있죠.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요 그림으로 가면, 어, 요게 이제 나가서 이제 요 안에 이제 방, 어, 교회 본질은 뭐냐? 교회 본질은, 예, 하나님과 먹고 마시고 거룩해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왔죠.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한다. 그러니까 교회는 거룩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뭐 그 어떤, 어, 직분을 가지고, 어, 이 거룩하지 못하고 뭐 성적으로는 돈적으로 세속에 물든 그런 거는 교회 본질이 아닙니다. 어, 그래서, 어, 거기에서 합리화될 수도 없고요. 거룩, 거룩을 유지해야 되고 세상과 구분돼야 됩니다. 교회는 어, 세상과는 다르다. 요즘 뭐, 어, 무슨 어제 보니까 뭐, 어, 뭐 법관들도 뭐 이상한 거 해가지고 어제 욕을 많이 하던데, 하여튼 뭐 세속은 아무리 그냥 요 안에 있다 해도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을 유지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또 질서, 예, 오백 규빗씩 딱 그냥 질서가 있죠. 그래서 사실 이 방이 오백 규빗, 어, 오백 규빗이 아니고 오백 장대. 아, 그러면 이 오백 장대의 길이는 어떻게 되느냐? 뭐 예전에는 제가 여기 보면은 이, 어, 요 견해가, 어, 오백 넘어갔네요. <clears throat> 여기, 여기, 여기 보면은 오백 규빗으로 보는 관점도 있어요. 그런데 장대라고 분명히 단어가 나오기 때문에, 어, 이 길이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어, 여기 오백 장대면은 어떻게 되느냐면, 처음에 이제 장대를 잴 때 장대는, 어, 규빗의 한 뼘, 그러니까 규빗은 사십오 센티미터고 한 뼘은 삼십오 센티미터거든요. 육십 센티미터. 그리고 육십 센티미터로 여섯, 여섯 개가 한 장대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게 삼 미터 육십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걸 뭐 쉽게 계산하면 이런 거죠. 어, 백 장, 어, 천 장대 하면은 사, 어, 쉽게 말하면 삼 점 육 킬로미터예요. 그러니까, 어, 요렇게 하면 삼 점 육 킬로미터 되겠죠. 대충 여기 일 미터, 어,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그렇게 보는 견해가 다수고, 또 오백 규빗으로 보기도 하는데, 그거는 하나가 들었기 때문에 보기는 힘들어요. 예. 어, 다른 데는 암마로 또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오백 장대, 오백 장대 이렇게 돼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거룩한 것은, 어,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곳이다.
교회는 어, 또 하나님의 나라는 어, 천국은 세상과 다른, 그래서 우리가 뭔가 어, 다른 법도와 생각과 어, 세상과 세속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된다. 구별돼야 된다. 첫째는 구별. 교회는 구별돼야 된다. 물론 그 안에는 거룩을 먹고 마시고 성화가 있어야 되고 또 질서가 있어야 되고 딱 짜, 짜여져 있잖아요. 말씀대로. 그래서 오늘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는 질서가 있고 또 그 다음에 거룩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삶이 있다. 구분된 삶. 오늘 그렇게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